자, 오늘 말씀은 사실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파괴를 말씀하고 계시지만 장차 마지막 때의 교회의 몰락과 파괴와 무너짐에 대하여 미리 경고하시는 내용들이 오늘 말씀에 숨어 있다는 얘기예요. 자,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 무엇이 교회를 파괴하고 무너뜨리는가예요. 자, 거기에 대한 답으로 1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라고 설명이 시작이 돼요. 여러분, 이게 원인의 시작이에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은 로마의 공격으로 인하여 무너진 게 아니에요. 주인이 떠나버린 것으로 말미암아 이미 무너진 것이 결정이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주인이 없는 집은요, 시간 문제예요. 곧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마지막 때에 많은 교회들이 몰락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무너져 내릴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외부의 공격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자, 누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껍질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교회는 결국 무너져 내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떠나시는 이 상황이 벌어졌느냐? 여러분, 이 세 가지가 마지막 때에 교회되어진 우리가 조심하고 경계해야 할 이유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성전은 뭐 하는 곳이어야 돼요? 예배하는 곳이어야 돼요. 여러분, 기도 소리로 가득 차 있어야 됩니다. 근데 세상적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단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용당하고 있는 장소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이게 종교가 되고요, 더 이상 성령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이유입니다. 외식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보이기 위한 거예요. 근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신앙생활을 누구에게 보이기 위해서예요? 사람에게. 다시 말하면 따로 골방에 구별되어져서 나 홀로 기도해 본 적이 없고, 나 혼자 말씀을 본 적이 없고, 나 홀로 하나님을 찬양해 본 바가 없이 사람들과 모여있는 이것 자체가 내 신앙생활의 전부라고 한다면 여러분, 내 신앙의 실체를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 몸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몸 가운데서도 꼭 뭘로만 하는 사람이 있냐면 입으로만 하는 사람이에요. 특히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여러분, 전도하지 않아요. 헌신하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몸으로 해야 할 수고는 다 빼놓고 뭘로만 하려고 그래요? 입으로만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5절에는 이런 말씀하는데, 함께 있지 말라고까지 말씀하시면서 모양만 갖춰놓고 입으로만 하는 경우 실제적 열매가 없기 때문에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그런 모습은 종교인의 모습이에요. 결국 그런 교회는 예수님이 머물러 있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떠나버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여러분 절대 이런 교회가 되어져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